안녕하세요. 장남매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해요. 저는 혜영이와 진영이에요. 오늘은 두발 자전거를 타러 왔어요.
두발 자전거는 어떻게 타는 겁니까?
두발 자전거는 균을 자꾸 밀어가지고 회발을 돌리면 앞으로 쑥 갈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그걸 계속하면 두발 자전거를 탈 수 있습니다.
두발 자전거 타는 게 좋아요? 네발 자전거 타는 게 좋아요?
두발 자전거가 훨씬 더 재밌는 것 같아요.
왜 훨씬 더 재밌을까요?
그거는 처음 탈 때부터는 느리게 할 수가 있어요. 느리게 하면 좀 무서운 느낌이 나는데 정신 바짝 차리고
<laughs>
하면 하나도 안 무섭고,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진짜 꿈인지 신생인지 잘 모를 것 같아요. 오늘은 제가 두발 자전거 시범을 보여줬어요. 일단 페달에 발을 올리고 세게 밟으면서 이렇게 한쪽 올려가지고 빨리 이렇게 타면 이제 두발 자전거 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
자, 한 바퀴 돌아가지고 오세요.
저는 오늘 처음 타봐서 너무 감동을 할 것 같지만 한번 힘내서 해보겠습니다. 네, 저희가 자전거를 혼자 타봤어요. 너무 참 신기하고 너무 감동적이었어요. 친구들, 두발 자전거를 너무 무서워하지는 말고 한번 꼭 해보고 꼭꼭꼭 도전하세요. 자, 그러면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. 안녕! 안녕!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저는 오늘의 두발 자전거를 아니야.